오늘의 별자리 운세 2025년 10월 13일 오하아사입니다. 12비 물병자리, 너무 열심히 해서 헛수고할지도 몰라요. 우울해하지 말고 마음을 전환해서 다음을 위해 준비해보세요. 노래방에 가는 것도 좋겠네요. 2. 천칭자리. 비관적인 생각 때문에 운기가 내려갈 수 있어요. 너무 심각하게 고민하는 건 멈춰주세요. 방에 꽃을 장식해보세요. 12. 쌍둥이 자리. 과소비로 인해 지갑이 비상 상황이 될 수 있어요. 스트레스 해소 목적의 쇼핑은 피해주세요. 노란색 음식을 먹어보세요. 9위. 사수자리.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꼼꼼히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크로스워드 퍼즐을 해보세요. 8위. 사자자리. 이득이 되는 쇼핑을 해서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정보 수집에 힘을 쏟아보세요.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를 3번 쓸어내려 보세요. 7위. 양자리. 편안하고 아늑한 장소를 발견할 거예요. 그곳을 자신만의 파워스포츠로 만들어 보세요. 동물과 교감해 보는 것도 좋겠네요. 6위. 염소자리. 온화한 하루가 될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 좋아하는 영화를 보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운동 영상을 시청해 보세요. 5위. 처녀자리. 공격적인 마음가짐이 긍정적으로 작용할 때예요. 과감한 행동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거예요. 커튼을 빨간 끈으로 묶어보세요. 4위. 황소자리. 개인적인 생활이 풍요로워질 것 같아요. 같은 취미를 가진 친구들과 함께 모이면 아주 좋을 거예요. 마스크를 착용해보세요. 3위. 전갈자리. 새로운 물건에 운이 따르는 날이에요. 전자제품을 살 계획이라면 오늘이 딱이랍니다. 젤리 음료를 마셔보세요. 2위. 게자리. 주변으로부터 평가가 상승할 거예요. 후한 마음이 행운의 열쇠가 될 거랍니다. 캐릭터 상품을 구매해보세요. 1위. 물고기 자리. 실력을 발휘할 절호의 기회예요. 자신의 가능성을 믿고 강점을 마음껏 어필해보세요. 지갑에 있는 지폐들을 금액별로 정리해두세요. 오늘의 오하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